부안솔섬을 보고 계십니다. 아, 물길이 열렸네요. 부안솔섬, 블로그에서만 봤던 부안솔섬, 붉게 노을 졌던 그 솔섬을 볼 수는 없지만 그래서 이 정도, 이 정도에도 만족을 합니다. 잠기면 어디까지 잠기나? 저기, 저기 그죠? 돌인 데까지 찬갑다 물이. 뭔데? 뭘 잡으려고? 뭐 잡을 거 없어.
아니, 아마 여기 다 왔어. 잡을 게 왜 없어 있는데?
저 섬까지 갔다 오고 나오게, 지원아. 잡을 시간 어딨어? 잡으시는 것 같다.
개 있다. 아, 지영아 개 있어.
야, 야, 야.
물려, 지영아, 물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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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린다. 물리죠.
아빠가 아들 좀 찍어줘봐.
이런 녀석한테 안 돼.
그 먹는 거래.
솔섬까지 물길 열어서, 야, 좋습니다.